125페이지 하단에 용도지구에서의 건축 제한이라고 있잖아요. 여러분요, 용도지구별 건축 제한은 대부분이 뭐라고 되냐면 도시군 계획 조례로 해요. 이건 무슨 얘기냐면 지방자치단체별로 조례 만들어서 알아서 하라는 얘기. 자, 예를 들어서 자연경관지구란 게 서울에도 있고 부천도 있고 인천도 있을 거 아니에요. 똑같이 자연경관 있단 말이에요. 각각의 용도지구별로 서울시에서는 서울시 조례로, 인천에서는 인천시 조례로, 부천은 부천시 조례로 알아서 하라는 얘기예요. 그럼 그 조례 내용을 묻는 문제는 나올까 안 나올까요? 못 내지. 왜냐? 우리는 전국시험이니까. 그렇죠? 서울 사람이 인천시 조례를 알 이유가 없다 이 말이에요. 뒤집어서 여러분들이 무슨 경관지구로 떴단 말이에요. 그 땅에 이런 걸 지을 수 있냐 없냐 알아보려면 교과서를 어설프게 펼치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그것은 야들일 때 하는 거고. 그렇죠? 아까 생산관리지역 안에 주유소 설치할 수 있냐? 알아보려면 책 보면 알잖아요. 근데 용도지구도 그런 줄 알고 책을 펼쳤는데 도대체가 뭐가 뭔지 몰라. 그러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경관지구 지정된 곳이다. 그러면 그 땅에 속한 지자체에 가서 건축과 도시계에 가서 자, 내가 자연경관지구라고 돼 있는데 내 땅이 보니까 여기서 서울시 조례로 부천시 조례로 어떤 걸 허용하는지 안 하는지 조례 열람하러 왔다. 그럼 조례 봐도 모르니까 담당 공무원한테 내가 원하는 게 3층짜리 다가구 주택인데 내가 원하는 게 2종 근생인데 조례상 자연경관지구 안에서 허용되냐 안 되냐 물어보는 게 제일 좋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용도 지구별 행위 제한은 지자체별로 뭘 만들어서 조례 만들어서 알아서 하라는 얘기예요. 조례 내용은 필요 없어요. 그러면 조례 적용되지 않는 게 몇 개 있는데 그중에 오늘은 두 개만 딱 외우면 되거든요. 자, 그러면 그 저 밑에 1번에 경관지구 안에서 건축 제한 있나요? 기억 보세요. 한 줄 반 줄 치세요. 경관지구 안에서는 그 지구의 경관의 보존관리 형성에 장애가 된다고 인정하여 도시군 계획 조례로 정하는 건축물 건축할 수 없다. 이렇게 됐잖아요. 뭘로 정하는? 그 한 줄 반 통째로 나온다니까요. 통째로 나오면서 뭘 바꾸냐? 도시군 계획 조례로 라고 됐죠. 그거를 건축법으로 정하는 이런 식으로 장난친단 말이에요.
근데 아까 다 설명한 건데 또 이런 표정을 지으시면 경관지구 지정됐잖아요. 경관지구를 용도 지역처럼 도시군 관리계획으로 지정했잖아요. 그럼 거기에 적용될 지자체에서 조례 만들어 안 만들어? 만들어. 조례 만들어 가지고 조례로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짓지 못한다라고 정하면 그런 거 허용 안 한단 말이에요. 도시군 계획 조례. 그 다음 나머지 관계없어요. 한 장 넘기세요. 넘어가면 다음 페이지에 박스 밑에 2번 방재지구에서의 건축 제한이지요. 보세요. 똑같이 방재지구 안에서는 풍수의 산사태, 지반의 붕괴, 지진 그 밖에 재해 예방에 장애가 된다고 인정하여 도시군 계획 조례로 정하는 건축물 건축할 수 없다. 이것도 조례네. 도시군 계획 조례가 정하는 건축물을 못 짓게 하겠노라. 그 다음에 3번에 보호지구 보세요. 보호지구 안에서는 다음에 구분에 따른 건축물의 하나를 건축할 수 있다 해놓고 기역에, 자, 기역, 니은, 디귿 세 개 있잖아요. 역사, 문화, 환경 보호지구 안에서는 잘 보세요. 문화재 보호법의 적용을 받는 문화재를 직접 관리 보호하기 위한 건축물과 문화적으로 보존 가치가 큰 지역의 보호 및 보존을 저해하지 않는 건축물로서 도시군 계획 조례가 정하는 것의 하나의 건축하는, 이것도 조례잖아요. 밑에 중요시설물 보호지구도 두 번째 조례, 도시군 계획 조례. 오른쪽에 생태계 보호지구도 도시군 계획 조례. 아하, 보호지구 안에서도 전부 다 도시군 계획 조례로 정하는 것만 짓게 하는구나. 조례로 알아서 하는구나. 그 얘기예요. 특정 용도까지 보세요. 특정 용도 제한지구 안에서는 주거기능 및 교육 환경을 훼손하거나 청소년 정서에 유해하다고 인정하여 도시군 계획 조례가 정하는 건축물 건축할 수 없다. 이것도 조례구만. 그러죠? 자, 그러면 조례와 관계없는 것 중에 시험에서 단골로 나오는 저 가로 2번에 건축제한 예외 도시군 계획 조례에 의하지 않는 경우라고 되어 있죠. 다음은 조례가 관계없다 하면 박스 있는데, 자, 고도지구 보세요. 고도지구. 제일 중요합니다. 고도지구 안에서는 도시군 관리계획이라는 단어에다 동그라미 하세요. 도시군 관리계획으로 정하는 높이를 초과하는 건축물 건축할 수 없다. 도시군 계획 조례라고 됐나요? 아니잖아요. 도시군, 이게 무슨 얘기냐면 여러분, 진짜 시스템이 참 복잡하게 돌아가네요. 용도 구역까지 나오면 진짜 복잡한데, 용도 지역이나 용도 지구를 지정할 때 그때 도시군 관리 계획이라는 행정 절차를 거친다 이 말이요. 이거 우리 도시군 관리계획의 내용이 몇 가지? 6가지. 팔뚝에 쓰라고. 1번이 용도, 지역 용도, 지구 지정 변경에 관한 계획이라고. 이런 것들 다 지정할 때, 얘들 다 지정할 때 전부 도시군 관리계획 결정해야 된다니까? 그러면 자 봐봐봐요. 도시군 관리계획으로 경관지구가 지정이 됐어. 그럼 경관지구 안에서는 지구 지정되잖아. 이제 지자체에서 조례를 만들어 안 만들어? 만들어야 되지. 조례가 정하는 건축물 건축할 수 없다고 그랬으니까. 그래서 얘네들은 용도지구를 지정을 따로 하고 조례를 차후에 만들어야 되는데, 고도지구는 고도지구 지정이 되는 순간 도시군 관리계획으로 높이가 정해진다 이 말이야. 그래서 예를 들어서 보세요. 3종 일반 주거지역인데 용적률 300이잖아요. 300까지 못 짓게 하고 싶어. 그러면 예를 들어서 100평의 땅인데 50평을 지으면 6층을 지을 수 있잖아요. 한 층의 층고를 3m로 잡으면 3, 6, 18, 18m. 여기다가 15m 고도지구라고 딱 지정해버리는 거야. 그러면은 용적률 아무리 있더라도 15m 넘는 걸 못 짓는 거야. 그러니까 고도지구는 막연하게 고도지구, 고도지구, 고도지구로 지정하면 안 되는 거지. 높이 기준이 없잖아요. 몇 미터 고도지구라고 해야 되는 거야. 45m 고도지구라고 결정이 나서 이걸로 몇 미터? 그러면 45m 넘는 걸 지으면 안 되는 거야. 따로 높이를 규제하기 위한 조례를 만든다고 안 만든다고? 만들 필요가 없다는. 고도지구를 지정하는 도시군 관리계획으로 결정할 때 높이가 정해진다 이 말이요. 75m 고도지구, 45m 고도지구, 20m 고도지구. 그러면 이걸로 정한 높이를 초과할 수 있다 없다? 없다. 제대로 이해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고도지구는 도시군 관리계획으로 고도지구를 지정하자 말자 고도지구 지정할 때 높이가 결정 나 안 나? 난다 이 말이에요. 몇 미터 고도지구라고 해야 된다니까. 그럼 따로 높이를 정하려고 조례를 만들 이유가 있다 없다? 없지. 그래서 고도지구와는 높이 제한은 도시군 관리계획으로 결정할 때 정해준 높이를 초과할 수 없다라고 해야 되는 거예요. 이거를 수시로 도시군 계획 조례로 바꿔서 시험을 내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평화롭게 진짜 가정주부로 살다가 난 남학생들 덜 걱정돼. 가정주부로 살고 평화롭게 사시다가 학원 나와가지고 이 법 시스템 공부하는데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죠? 힘들어요. 육체적으로. 여러분 이게 힘들어요? 아니면 바깥에서 8시간 노가다가 힘들어요?
공부가 제일 쉽다니까요. 지금 학교 가고 나온 사람들 있지요. 뭐라고 하는 줄 아세요? 공부할 때가 제일 좋았대요. 저는 군대 생활할 때가 제일 좋았을까 안 좋았을까요? 제일 좋았죠. 왜? 제일 젊을 때니까. 그러죠? 과거가 좋았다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오늘보다는 더 젊을 때였잖아요. 당연히 좋았겠죠. 그때는 좋은 줄 몰랐죠. 이 동네를 다시 나눈다 그랬는데. 지나간 세월 뒤에 돌아보니까 그때만큼 내 인생에서 힘이 좋을 때가 없었다 이 말이에요. 그 무거운 거 들고 평양으로 북파 공작권으로 왔다 갔다. 지금 그렇게 하라면 죽어버릴 거 아니에요. 총도 못 드는데. 그땐 그 무거운 걸 내가 이 박격포도 내가 들고 다니는 사람이야 내가. 평양까지 왔다 갔다 모타보트 타고 다니면서 내가 진짜 낙하산 타고 진짜 내가 안 해본 거 없어요. 우리 민법선생은 방위병 출신 같잖아요. 개론쌤은 진짜 방위 같고, 개론 완전 방위지 뭐. 빵처럼 생기자 빵처럼. 그래서 고도지구는 따로 조례 만드는 거 아니에요. 도시군 관리계획으로 고도지구 지정할 때 정해진 높이를 초과할 수 없다 이 말이야. 조례로 바꿔내면 안 됩니다. 자, 그 다음 한 장 넘기세요. 다음 페이지에 다른 거는 관계없으니까 일단은 하단에 취락지구 있나요? 취락지구 옆에 2번에 집단 취락지구 보세요. 중요한 법 나옵니다. 집단 취락지구 안에서의 건축 제한에 관하여는 개발제한구역의 지정 및 관리에 관한 특별조치법령이 정하는 바여야 한다. 이걸 줄여서 개특법이라고 그래요. 자, 집단 취락지구는 아까 어디서 지정한다고 그랬어요? 아까? 개발제한구역에서 지정한다고 그랬잖아요. 따라서 그린벨트 안에서 지정되는 거니까 집단 취락지구에 적용하려고 만들어진 법이 그린벨트 관련된 법이야. 개발제한구역을 지정하고 관리하기 위해 만든 특별한 조치법. 줄여서 무슨 법? 개특법이라고들 통칭을 합니다. 저 여러분 법 제목 외워야 돼요. 자, 집단 취락지구 안에 적용하는 게 무슨 법? 아니, 쭉 풀어, 쭉 풀어. 지금부터 줄이지 말고. 개발제한구역을 지정하고 관리하기 위해 만드는 특별한 조치법이다 이 말이에요. 줄여서 무슨 법? 개특법. 어디 안에서? 집단 취락지구 안에서. <laughs> 개특법 적용하는 용도지구는 어디? 집단 취락. 그래서 시험을 낼 때 자연 취락지구 안에서는 개특법 적용한다고 낸단 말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아까 자연 취락지구는 어디서 지정한다고 그랬을까요? 어디다가 지정한다?
아니, 조례가 아니고 봐봐. 자연취락지구라 하면 녹지지역, 관리지역, 독림지역, 자연환경보전지역 안에서 취락을 정비하기 위하여 개발제한구역 안에 취락을 정비할 때는 뭘로? 집단취락. 녹지지역, 관리지역 이런 도시 외 지역의 취락을 정비할 때는 자연취락. 아까 했잖아, 한 시간 동안. 10분 쉴 때 뭐 해요, 여러분? 어딜 갔다 왔는데? 그때 이거 입으로 떠들고 하고 공부하고 이렇게 여러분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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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취락지구는 자연취락하고 집단. 자, 개발제한구역에서 진행하는 취락이 집단취락지구. 그 집단취락지구 안에 적용하는 법은 개특법. 자연취락지구는 녹지하고 도시지역 외에다가 지정하는 게 자연취락이거든. 여기는 유일하게 국토법령에다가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령에다가 직접 규정을 하고 있어요. 그게 오른쪽 페이지에 박스 하나 있지요. 자연취락지구 안에 건축할 수 있는 것 해서 시행령 78조에다 직접 정하고 있다고. 그래서 1번이 자, 건축할 수 있는 게 뭐냐? 몇 층 이하만 지으래요. 그러면 아파트 역시 못 짓겠네. 4층 이하에 건축할 수 있는 게 1번의 가부터 자까지. 2번은 조례가 정한 바에 따라 건축할 수 있는 건 쫙. 그런데 아까 여러분 이 용도 지역별로 건축 제한에서는 박스가 좌우로 나눠졌잖아요. 왼쪽 거 1번, 오른쪽 거 2번. 얘는 위아래. <laughs> 그지. 그죠? 위에 1번은 이제 대통령령으로 허용되는 것, 2번은 조례로 허용되는 것. 이거 어떻게 외워? 그래서 오늘은 이제 1번만 한번 썩 곁눈질로 한번 보는데, 대통령령으로 전국의 자연취락지구에서는 이건 다 허용하겠다. 가번, 단독주택 동그라미 하고, 이거 나올 때가 됐어, 이번에. 2번, 나번에 1종 건생 밑줄짝하고, 다번에 2종 건생 밑줄짝하고, 라번에 운동시설 밑줄, 마번에 창고 동그라미, 작으니까. 그 다음에 동식물 관련 시설, 교정 국방군사시설, 방송통신 발전시설, 이런 것들은 건축허가를 해주겠다 이 말입니다. 자, 여러분 자연취락지구 안에서 단독주택 지을 수 있어 없어요? 1종 건생은, 2종 건생, 운동시설은, 창고는, 동식물 관련시설은, 방송통신시설, 발전시설. 아니, 이걸 어떻게 한 번에 다 외워요? 이거 다 외웠는데? 지금 안 보고 했잖아요. 그래, 안 보고 한번 해봐봐. 아니야, 보지 말고. 단독주택 지을 수 있어 없어요? 1종 건생, 2종 건생. 외웠잖아요, 지금. 운동시설은, 창고, 동식물 관련시설. 되네? 방송통신시설하고 발전시설. 외워지네, 이거. 그죠? 지금 외운 거 아니야? 대답을 알바 써서 대답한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표현은 아니 이게 금방 봤으니까 그렇지, 우리 집에 가면 기억 안 나지 그거지. 지금 집에 안 가면 되잖아요. 집에 가면 기억 안 나니까 집에 안 가고 독서실 얻어서. 자, 그러면 다시. 자, 단독주택은 짓게 해야지. 그건 최소니까. 1종, 2종 건생은 가능하거든. 그 다음 거기 책을 잘 봐봐봐. 바번에 동식물 관리시설 있죠. 동물들을 라번에 운동시켜서 라번에 창고에 넣어놔. 그리고 삐딱한 놈을 교정을 해야 돼. 아, 교정 문제 내가 빠졌구나. 뿔나서 삐딱한 놈 교정하면 돼요. 그리고 방바리. 방송통신하고 발전 합쳐서 방바리. 자, 다시 봐봐봐. 동물들을 운동시켜서 어디 놓고? 창고, 삐딱한 놈 교정. 봐봐요. 동식물 관련 운동, 창고, 교정 국방시설. 외우네. 그 다음에 방바리, 방송통신하고 발전. 이건 어디서 건축할 수 있다고? 자연 취락지구. 그러니까 아까부터 좀 낫지 않아요? 봐봐봐. 단독은 기본 빵이지. 1종, 2종 가능하고, 그 다음 단계, 이거 우리 요약집에는 이거는 법조문 그대로고, 나 요약집은 순서 다 바꿔가지고 스토리텔링이 되도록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동식물이 먼저 나오고 <clears throat> 동물들 운동시켜서 창고에 넣어서 교정한다. 금방 외우잖아요. 방발이. 그러면 나중에 이제 모두 금방 살아난다니까요. 그러면 자연취락지구 안에서 건축할 수 없는 거 찾아봐라. 그러면 조례 제외되면 지금 외운 거 있잖아요. 이거 아닌 거 하나 집어넣는다니까. 더 찾으면 돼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공법은. 표정이 왜 그러죠? 왜요? 지금 외운 거 맞잖아요. 믿으셔야 돼요, 여러분 스스로. 여러분 스스로를 못 믿는 거죠. 이걸 내가 이 짧은 시간에 외웠다는 사실을. 자,